네, 안녕하세요. 유튜버마크입니다. 이번에는 협동전 새로운 캠페인인가? 승철의 사슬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라크쉬리사를 해야 되는데, 어, 예, 귀찮아요. <laughs> 아래서 보도록 하겠고요. 설명은 차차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이거는, 예, <laughs> 한번, 한 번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렉. 예전에 컴퓨터가 렉 먹는데, 렉 먹네? 이제? 많이 안 좋은데? 재원의 구덩이가 와요. 뭐야, 저희 이름을 고른 거랍니다, 여기가.
아니, 싸우고 있잖아.
저는 첫 번째 승천자 진아라입니다.
야, 나오지 마.
어리석게도 아직까지 아몬에게 충성하고 있는 탈다림 세력이 제게 라크시르를 신청해왔습니다. 어둠의 신이 그 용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응?
그대들도 제가 승리할 수 있게 그대들 양쪽 병력을 모두 제게 보내주십시오.
여기. 지원을 가야 됩니다. 일단 저는 가스 빨리 먹고요. 지금. 초반에 밀킹을 했을 거예요. 어떻게든. 저 후반 싸움이기 때문에 빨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병력을 보내줘야 되거든요. 상대편도 여기 여기에 병력을 보내줄, 보내줄 거고요. 저희가, 얘가 저희 편이고 얘가 다른 편, 상대편입니다. 가스는 자동으로 채워지고요. 일단은 미네랄 한 개 됐고요. 그 다음에 가스 두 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뭐래? 포즈 올리고요. 일단은 이거를 지을까요? 지금? 여기에 병력을 고를 수 있도록 여기 짓도록 하겠습니다. 가스 어느 정도 모였으니까 지금 예 그냥 바로 Y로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Y로 짓고요. 그 다음에 하수대장, 백인대장 한 마리 뽑고 두 마리 정도? 예, 세 마리 정도. 일단은 게이트 한 개 더 지어야 됩니다. 윌킹이는 이제 레이 나옵니다. 마린 물량으로 갈 것 같고요. 물량 스키다. 백인대장 한 마리 더 뽑을 수 없네요. 그래서 뽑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올리고요. 약간 렉이 있는 것 같는데요. 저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백인대장 오랜만에 보네.
파수대가
이제 이렇게 근처에 가면은 뭐 생겨요.
이 싸움 두 분이 함께한 거 아니었습니까? 양쪽의 지원이 모두 필요합니다.
네, 한 명 더 와야 돼요.
병력을 제 곁으로 보내십시오.
예, 위키도 와야 돼요. 저 혼자 가면 안 되는 상황. 나 혼자 오다 성질 내서 와.
적이 용사를 지원할 병력을 보내고 있습니다.
저 혼자나요?
똑같이 힘으로 맞서십시오.
네, 그린지 파수대가 너무, 너무 늦게 되는데? 늦게 되는 감이 있죠? 맞습니다.
이번 적은
랑, 나 안 돼! 질럿이야! 역시 가사스가 질럿. 너 앞으로 가면 안 돼요. 일단은 지금 계속 뒤 돌리고 위로 C에서 위로 그리고 공격력 C로 올리고. 늦네요. 왜 이러지? 왜 이렇게 늦지? 빠르게 약간 늦는 느낌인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느리지? 아닌가? 좀 교전 중입니다. 펜타까지 교전할게요. 아래 뭐 온다.
이 혼종들에게 강력한 사이오닉 힘이 있습니다. 놈들을 없애지 않으면 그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전달될 겁니다.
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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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이제 여기로 가야 되네요. 여기 가서 업스를 해봅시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위킹이가 그냥 적응력 맞고. 왜 이렇게 잠깐 애쩌는데? 시간 좀 쓸게요.
시간 이상 현상을 만들었다. 지금 쳐라, 전사들이.
도와주시고 가야 될 때. 어? 혼자 무리네? 네. 이 구현해가지고 쓸데없이. 일단 빨리빨리 들어가시는데, 기, 기환했고요. 아카테 블러 짓고요. 템플 아까 치고. 응? 드릴자 돌진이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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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해주고요. 저도 있어야 되니까. 예. 와서 그 다음에 게이트 차원관문을 보고요. 여기 공격해야 됩니다. 여기 안 공격하면 막히기 때문에 일단은 질럿이 아니고 뽑고, 게이트가 지금 예 게이트 한 개 더 몇 개 더 지어주시고, 어차피 차원관문이니까 업그레이드 그림자 공격 전멸, 그리고 이거는 고지 연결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지원해줘야 되거든요, 미친놈아. 오셔야 돼요. 여기 한 명, 한 명, 한 명이라 보내세요. 얘를 막아야 하구나, 얘. 우려 가야 되네. 아, 자, 여기 가야 합니다. 아, 자, 여기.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아무 때려, 아무 때려, 아무 때려. 갑시다.
능력을 원하는가?
F로 해가지고 여기 막아놓고. 너무 많이 밀렸네. 공업을 빨리 해야 되니까 지금 포지 한 개 넣어주고, 빨리 되는 걸 여기로 할게요. 게이 지공 올리고, 다크 템플러 뽑고, 그 다음에 질러도 주고 봅시다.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질러진 돌진 연구가 지금 안 됐거든요. 제가 보기엔 연구가 안 됐고, 그냥 이거 빨리 업그레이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공 업그레이드.
아몬이 자신의 용사를 지원할 증원군을 보냅니다. 놈들과 전투를 벌일 준비를 하십시오.
일단은 지금 여기에 멀티 지은 거거든요. 여기에 일단 여기 없었으니까 여기 멀티 짓고 나중에 그 다음에 예, 저 지읍시다.
시간 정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암호 수수자 배치를 하고요. 아, 예. 게이트 던져줍시다. U 눌러가지고 아마야, 예.
슬레인을 배회하는 원시 생물들이 우리 쪽으로 너무 접근하면 라크슈르의 방해가 될지도 모릅니다. 가능하면 제거해 주십시오.
저희 아무나 없어야 돼요.
혼종. 저놈들 상대로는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압도당하기 전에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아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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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시정을 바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접근. F 눌러가지고 모든 놈 다 모이고요. 시정 쓸까? 지금 쓸게요.
내가 시간의 흐름을 방해하고 있다. 공격해라.
블랙홀을 깔고 엄마래. 엄마야.
그림자 파수대가 준비되었습니다.
인터파스 준비됐고요. F로 가가지고 여기 다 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슬레인 저것도 죽이면 좋은데 지금 제가 말렘이고 윌키가 말렘 아닐까요? 제 말렘인가? 죽일까요? 나중에? 나중에 시간 되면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적 공격이 감지됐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윌킹이가 병력이 많이 모였고요. 저도 이제 병력 좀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뺄 수가 없네요. 그것인가?
어둠 속에서
자, 여기 옷고 그냥 길목에서 대기 설고요.
업그레이드
아니다, 그냥 기원 쓰자 얘들아. 여기에서 그냥 R을 쓰고요. 에프 해가지고 에프 해가지고 여기 다 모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병력 너무 없으니까 지지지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빼줍시다. 애가 왔네요. 공격하고요.
어둠의 길을
저 제가 공격이 없거든요 지금. 윌킹이가 알아서 해줍니다. 아무래도 공격 뽑아야 될 것 같아요. 공격 너무 없네요. S로 공격 뽑고요. 이 병력 지원해주고, 예, 슬레인 되, 되면은 잡도록 하겠습니다. 기지 내에 병력이 아무도 없네요. 개죠. 게이트 올리고, 처음 게이트 올리고, 그 다음에 포탈을 더 지우겠습니다. 대규모 소환 들어가고 공방 업그레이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됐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택을 하고요. 활동을 먹어볼게요. 꼈네요. 여기 깔도록 할게요. 뭐야 이거.
아몬의 하수인들이 용사 쪽으로 이동하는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격하십시오.
일단 대충은 됐거든요. 예, 많이 했기 때문에 여기 처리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기 먼저 애들 저는 저기 보내고요. 아니요, 여기 보내. 아재 여기.
혼종의 강력한 사이오닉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아재 여기.
서둘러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헐. 여기 너무 없죠.
시간 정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 시야정지 쓸게요.
시간을 멈추겠다.
네, 처리했습니다. 아, 은퇴.
은폐 있는 실군.
은퇴!
그 기술은 너무날 것이야.
뺍시다. 앞으로 저희 처리합시다. 슬레인 원시생물 죽이도록 하고요. 데이터 올리고, 원래 이거는 캐리건이 같이 해야 됩니다. 맞고요. 슬레인이 공중인가요? 네? 어택. 공중이네요. 제가 못 때려요. 어, 형. 어, 나 못 때린다.
이 원시 생물은 정말 끝이 없군요.
나 못 때려요.
혹시 여유 병력이 있다면 저 버러지를 짓밟아 주십시오.
자, 여기로 갈게요.
잠시 후면 원시 생물이 달아날 겁니다. 그 전에 저 해충을 박멸하십시오.
죽여야 되네. 네, 일단 여기 깔게요. 근데 공중이에요. 그래서 제가 못 때립니다. 아니, 너, 너, 너 왜 까는데?
그림자 파스타가 준비되었습니다.
아니?
얘 죽였고요. 오, 저를 빨리 죽이죠. 괜히 왔네. 옆 들어가지고 여기 다 모이고요. 어, 학원위에서 위상방송 연구하고요. 공호전지장 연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다 모이고, 여기도 한번 쓸어줍시다. 여기 갑시다. 제가 할게요. 여기로 여기 다 공격하니까 처리 다 해주고요. 저거는 약간 위험해요. 저거, 저거 걸리면은. 여기 깔고요. 아무래도 다 깔고 죽입시다.
근방에 있는 원시 생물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역시나 가차 없으시군요.
여기에 병이 다 모이고요.
적 한 무리가 아문의 용사를 지원하려고 합니다. 사전에 차단하십시오.
네, 맞죠? 없습니다. 지금 약합니다. 저거 너무 없어요. 외일고요. 네, 시간 정지 있으면 지금 쓰도록 할게요. 들어갑시다.
이 반역자들이 전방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웃 빼. 아웃 빼.
저 진지를 파괴해야 이 얼토당토하는 싸움을 끝낼 수 있습니다.
시간 정지.
이제 여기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그대의 병력을 계속 제 곁에 붙여주십시오. 제가 놈의 숨통을 끊겠습니다.
끝났죠? 어, 저 마지막 없읍시다.
혼종의 사이오닉 지원 때문에 상황이 아몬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혼종을 제거하십시오. 어서!
마지막 다공중이야 미친 블랙홀. 나 때리고 싶어. 그부터 여기 가고요. 네, 끝났습니다. 얘 뭐야? <laughs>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히페리온을 부르겠다.
얘 필요 물러네요. 안돼. 님 가까이 있어야 돼 이제. 아, 쟤 뭐야?
안녕, 나 히피리온이야.
네, 끝났습니다.
라크시르가 끝났습니다. 놈의 비참한 모습을 보십시오.
알라라크.
언젠가 제가 알라라크님께 도전할 때 이렇게 시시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뭐 쉬운 것 같으면서 어렵, 저, 귀찮네.
예, 끝났습니다. 가. 팍, 팍, 팍. 네, 일단 여기까지 뭐 협동전 통철사슬이었습니다.
아, 그럼.
따, 다른 게 있나?
아니, 없었다.
다른 거 없죠? 예.
어.
다른 게 없네요. 또 다른 거 나오면은 여러분들 리뷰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여기까지 비제이 마쿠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활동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